저는 평소 촉이 좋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 능력은 아버지께 물려받은 듯 했습니다. 아버지께서는 젊은 시절 수맥을 짚어보는 엘로드를 들고 다니며 저희 집과 친구분의 집, 옆집 할 것 없이 수맥 탐사를 즐기셨거든요. 이 일은 제가 대학 시절에 겪었던 일입니다. 당시 저는 대학 생활의 자유로움을 만끽하고 싶어 자취방을 구하던 중이었고 학교 캠퍼스 커플이어서 남자친구와 함께 지내기로 하고 방을 보러 다녔습니다. 형편에 맞춰 적은 돈으로 집을 구하려니 낡고 오래되고 도배를 새로 했다 해도 곰팡이 냄새가 나는 그런 집들밖에 없었습니다. 그날도 저녁 늦게까지 집을 보는데 부동산 아저씨는 지치셨는지 저희한테 주소만 알려주시고 바쁘다며 돌아가셨습니다. 지도로 검색하면서 집을 찾아갔는데 외관이 거의 신축 건물이었습니다. 입구에 도착했을 때 제 또래로 보이는 여자랑 옆에 이제 막 걸어다니기 시작하는 애기가 길냥이를 돌봐주는 그런 공간에서 고양이들을 보면서 놀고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 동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날은 애기가 더 눈에 들어왔습니다. 눈이 너무너무 예뻤거든요. 또 그 애기 엄마가 저랑 같은 나이인 것 같은데 입술이 허옇게 뜬 게 마음에 쓰였습니다. 남자친구 제 쪽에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건물 지하에도 세를 주려고 만든 것 같은데 계단에 물건들이 막 쌓여 있었습니다. 내려가지도 올라오지도 못하게요. 그걸 보고 있으니까 가슴이 답답하면서 저리더라고요. 이상하다 싶었습니다. 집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빈집인데도 쿰쿰한 냄새가 안 났습니다. 블랙이랑 화이트를 잘 섞어서 엄청 세련되게 인테리어 해놓으셨더라고요. 둘러보고 있는데 바쁘다던 부동산 아저씨가 오셔서는 좋지? 학생들한테 딱 맞지? 이런 데 없어. 어서 계약하고 살아야지. 이런 건 금방 나가. 보증금 300에 월 27만 원인데 풀옵션에 새 건물이 어딨어? 하며 부추기시길래 빨리 계약해야겠다고 하고 그날 바로 계약을 했습니다. 이삿날에 짐을 다 올려두고
이삿날엔 뭐다? 짜장면이다.
짜장 세트로 시키자. 탕수육도 먹게. 남자친구와 신문지를 깔고 바닥에 앉아 맛있게 먹고 있는데 이상하게 바닥이 차가운 느낌이 들었습니다. 뭐지? 하며 쿠션을 가지고 와서 깔고 앉았더니 남자친구가 바닥이 차갑냐고 묻더라고요.
괜찮은데? 난 따뜻한데.
그렇다고 하니 자신은 오히려 따뜻하게 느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차갑다고? 차가워?
쿠션을 깔으니 한결 좋아져서 짜장면을 흡입하듯 먹고 있는데 또 쿠션에서 차가운 기운이 스물스물 올라오는 것이었습니다. 쿠션을 만져보니까 축축하게 젖어 있었습니다. 물을 흘렸나 싶어 쿠션을 들어보니 물은 없었습니다. 집이 세련된 인테리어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닥이 일반 장판이 아니고 그 대리석도 아니고 굉장히 맨질맨질한 재질이었습니다. 바닥에 물이 흘렀나 하고 보는데 비치는 제 얼굴 뒤로 어떤 여자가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나뒹굴어졌습니다. 남자친구가 왜 그러냐고 하는데 남자친구 얼굴 앞으로 하얀 입김이 보였습니다. 저는 아무 설명도 못하고 빨리 나가자고만 하고 뛰쳐나왔습니다. 아, 집이 좀 이상해. 아무래도 아빠한테 말해야 될 것 같아. 아빠가 오시면 뭔가 해결이 될 것 같았습니다. 이런 오컬트적인 현상을 아주 흥미있어 하셨습니다. 수맥 엘로드까지 챙겨오셔서 집안을 이리저리 뒤지셨습니다. 그런데 분명 아까는 없었던 거실 구석에 오래된 깡통이 하나 놓여져 있었습니다. 어디서 나타났는지 뭔지 알 수가 없어서 묘하고 무서운 기운이 느껴졌는데 벌벌 떨면서 깡통 안을 보니 할머니들이 메탈로 치아 테두리만 띄운 듯한 이빨 하나가 덩그러니 들어있었습니다. 소름이 끼쳤습니다. 아빠는 깡통을 들고 이빨을 이리저리 굴리시면서 깡통 안을 들여다보셨습니다. 저희는 내려놓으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습니다. 깡통을 들고는 싱크대로 가셔서 물을 가득 채우셨습니다. 아빠! 뭐해! 이런 잡령들은 깨끗한 물로 다스려야 해. 그렇게 해요. 물을 채워요. 하며 알 수 없는 말을 하셨습니다. 깡통을 내려놓으시고는 다시 엘로드를 들고 이리저리 돌아다니셨습니다. 아빠, 이제 그만하고 나가요. 더 이상 여기 못 있겠어요. 불안이 극도로 치닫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아빠가 눈이 초점이 없어 보이셨고 몸이 앞으로 기울어져서 누군가한테 끌려다니듯 돌아다니셨습니다. 저는 뭔가 잘못되어 간다는 생각에 아빠의 몸을 잡아 필사적으로 밖으로 끌어내려 했습니다.
왜 그러세요? 나가셔야 돼요. 나가셔야 돼요. 네.
남자친구도 합세해서 아빠 몸을 붙드는데 아빠 발쪽에 무거운 힘 같은 것이 아빠를 잡아 끄는 것처럼 끌어내기가 힘들었습니다. 아빠가 한 발자국씩 움직일 때마다 마른 양말이 조금씩 젖는 것처럼 보였고 손으로 바닥을 얼른 훔쳐보았는데 물은 한 방울도 없었습니다. 왠지 양말을 다 젖게 하면 큰일이 날 것만 같아 남자친구 보고 어서 업어서 밖으로 나가자고 했습니다. 다음 날에 부동산을 찾아갔습니다. 아저씨, 이사 오자마자 당일에 이게 뭐예요? 그러자 아저씨는 뻔뻔한 얼굴을 하며 말했습니다.
뭐 어쩌라고. 그렇게 좋은 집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야지. 이유가 있으면 설명해주는 것도 부동산 중개업 아닌가요? 난 그렇게 하지 않고 또 집주인도 그렇게 말하는 거 싫어하니 어쩔 수 있나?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런 과정 없이 무슨 중개 수수료를 받으시나요? 우리가 믿고 맡기기 때문에 드리는 거잖아요. 그럼 뭐 내가 사기라도 쳤다는 거야? 그게 아니고 사장님! 됐어요, 됐어. 나가요. 나가! 정 그 집에 못 살겠으면 나가던지 집을 내놓던지 알아서 하고, 기능상으로 뭐 이상 없는 것이고 나한테 이렇게 해봐야 소용없어! 주인을 찾던가! 네? 저희는 그렇게 떠밀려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학생이고 뭘 모르던 때라 참았습니다. 자기, 어쩌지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어떻게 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날 저녁에 처음 여기 왔을 때 봤던 애기랑 제 또래 그 애기 엄마가 찾아왔습니다. 저기 새로 이사 오신 것 같은데 뭔가 궁금한 게 있으실 것 같아서 왔어요. 여기 살던 사람들도 매번 일찍 이사 나갈 때마다 들려온 소리가 있거든요. 네, 맞아요. 사실 어떤 일 때문에 지금... 이렇게 서 있지 말고 안으로 들어오세요. 그냥 이렇게 밖에서 얘기하는 게 편해요. 아, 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예요? 아, 여기 전에 살던 고아원 출신인 미혼모라 그 애기가 겨울에 난방이 끊어진 상태로 겨울을 지내다가 애가 전염병으로 죽고 그 충격으로 그 어린 엄마도 죽어서 아, 도움받을 곳이 전혀 없었나 보네요. 불쌍해라. 그렇게 말하며 아이와 엄마를 쳐다보는데 둘 다 맨발이었습니다. 저는 거기에 대해서 묻진 않고 집에 있던 남자친구의 슬리퍼와 제 슬리퍼를 내줬습니다. 맨발이시네요? 이거 신으세요. 아, 급하게 오느라 감사합니다. 잘 신을게요. 네, 혹시 저녁 안 드셨으면 저희랑 같이 배달 음식 드실래요? 찜닭 시키려는데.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희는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네, 가세요. 감사합니다.
하고 문을 닫으려는데 문이 덜 닫혀서 보니 신으라고 드렸던 슬리퍼가 그대로 자리에 있었습니다. 너무 소름이 끼치고 무서운 이야기라 어느 방송에 취재 요청을 했는데 그날은 전화 인터뷰를 하는 날이었습니다. 진행자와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아, 그러셨군요. 정말 슬픈 사연이기도 하고 억울한 원혼이 떠나지 못하고 맴돈다고 생각하니 무섭기도 하네요. 지금도 그럼 그 집에서 사는 건가요? 아니요. 지금은 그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그 집은 내놓은 상태고요. 다른 집 구해서 혼자 지내요. 라며 말을 하는데 화장실 세면대에서 물이 트는 소리가 나더니 아이와 엄마가 목욕하면서 웃는 소리가 까르르 까르르 들리는 것이었다. 저기 진행자님, 잠시만요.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네? 그게 무슨 소리죠? 아, 목욕하는 소리가. 네? 지금 집에 혼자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네. 아, 그런데 지금 잠시만요. 확인 좀 할게요. 의자에서 일어나려는 순간 바닥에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시선이 바닥으로 향했는데 아이 발과 어른 여자의 발이 보였다. 그리고 고개를 천천히 돌리는데 혼자야? 혜정은 그 자리에서 기절해버렸고 녹화는 취소되었다. 방송에 못 나가게 하려는 것 같은 강한 느낌이 들었다. 후에 아버지가 아시는 스님을 불러 그 집을 다시 방문해서 보니 그때 있던 오래된 깡통도 없고 다시 이사를 나갔던 그 상태 그대로였다. 월세도 계약기간까지 꼬박꼬박 내고 차마 다른 사람에게 그 원룸을 남겨줄 수가 없었다. 스님의 당부대로 음달 2월, 4월, 6월에 나물 3가지와 전 몇 개와 밥과 국을 해서 올려놓고 위령하듯 그들의 안위를 기도해 주었다. 그리고 강한 원기이니 어디든 얘기하지 말라고 당부하셨다. 어느 날 꿈에 하얀 비단뱀 두 마리가 내 머리 위에서 인사하듯 혀를 낼름거리더니 밖으로 나가 하얀 나비로 하늘로 날아갔다. 나는 그때서야 이 일을 제보하게 된 것이다. 그들의 안타까운 사연을, 옥수수 사연을 보고 제보하게 되었다고 말씀드리고 싶다. 이 세상에는 정말 보살핌을 받지 못하고 간 많은 어린 영혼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다. 가엽고 아픈 이야기이다. 아가, 고양이가 귀엽지? 야옹, 야옹, 고양이 좀 보세요. 야옹, 야옹.